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정말 뜨거운 사랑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도대체 누구냐? 예수님의 형제. 그 야고보가 오늘 쓴 이 야고보서. 이 야고보가 지금 이 말씀을 전했을 때는, 기록했을 때는 너무나 교회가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때란 말이죠. 근데 오늘 무엇이라고 정확하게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냐면, 간음한 여인들아, 너희들이 세상하고 친구 되었느냐? 그러면 하나님하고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시는 성령님이 시기하기까지, 질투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이건 회개하라. 여러분, 가장 겸손한 자세가 뭘까요? 회개하는 거, 회개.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깨끗하게 회개해서 하나님하고 친한 걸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자, 마지막 이제 9절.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어라. 이건 뭐예요? 회개하라는 소리입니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라. 뭐가 이렇게 즐겁냐? 예수 못 만났으면서 뭐가 웃음이 나오냐? 여러분, 이 말이에요. 예수 안 믿는데 뭐가 즐거워요 지금? 그러면서 주 앞에서 너희들 낮춰라. 그러면 주님이 너희를 높인다. 여러분, 기도는요, 가장 겸손한 우리의 행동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 가장 겸손한 자세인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 이렇게 말해요. 간음하는 사람들이요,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을 모르십니까? 누구든지 세상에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살게 하신 성령님은 우리를 질투하시기까지 사랑하신다는 성경 말씀을 여러분은 하찮은 말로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두려워함으로 그 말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원수와 마귀와 원수입니다. 그러나 마귀를 사랑하는 자, 누구랑 원수입니까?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입니다. 죄에 빠지지 않고 사단에게 속지 않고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단 말이죠. 주 앞에서 낮추는 기도의 사람을 하나님이 높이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흉흉한 이 악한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누구랑 가까이 하는지 너무 중요합니다. 원수 마귀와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과 원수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원수 마귀 싸워 이기며 승리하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